들어가세요. 선생님 파포 공부하실 때 순서 외우지, 아, 아니, 아니. 파포 공부하실 때 순서 외우지 마세요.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 하는 방법이 달라지는 거니. 그리고 순서가 바뀌어도 얘는 전혀 거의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아,
어, 지금 마지막에 했던 그룹을 제외하고는 순서가 바뀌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
색깔을 먼저 바꿔도 되고, 복사를 먼저 하셔도 되고, 복사 뒤에 하셔도 되고.
네네. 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오늘 배웠던 거 응용해서 지금 거기 네잎클로버 있죠?
네,
그거 한번 그려볼 거거든요.
네,
자, 홈에서 새 슬라이드 글씨 누르고 빈화면 클릭할게요. 했나요?
네,
슬라이드 하나 추가하셨다면 그리기에서 자세히 클릭하고요. 기본 도형의 세 번째 줄의 끝에서 다섯 번째 거 하트 찾아서 클릭할게요. 했나요?
네.
자, 키보드에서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하트를 그려줄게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 위에 쉐입 형식에서 오른쪽 끝에 크기가 사 센티미터 이상, 육 센티미터 이하로 되어 있는지 사에서 육 이하면 돼요. 만약에 그것보다 크다면 오 센티미터로 다 바꿔주세요. 그것보다 크거나 작다면 위아래 다 오 센티미터로 바꾸세요.
길쭉해졌는데.
다시 위에 메뉴 쉐입 형식에서 오른쪽 끝에 크기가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네. 네.
우리가 시프트를 누르고 그렸기 때문에 만약에 다르다면 크기 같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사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사이의 도형을 그릴 거라고.
오 센티미터 넣었는데 길쭉해졌어요. 오 센티미터 위아래로 다 오 센티미터 넣었는데 하트가 길쭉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하트를 이제 복사를 할 거예요. 컨트롤 키 누르고 도형에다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터 이렇게 드래그, 하나 더 드래그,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아, 이거는 그런 게 있구나. 하트에 뭐가 연결돼 있네. 있어.
했나요?
네.
자, 그러면은 다음처럼 이렇게 도형 네 개 다 됐죠? 자, 이제 요거 도형 색깔을 좀 한 번에 바꿔봅시다. 전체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네 개 한 번에. 위에 회전점이 모든 게 떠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위에 쉐입 형식에서 왼쪽에 도형 채우기. 자, 그 다음에 원하시는 색깔. 했나요?
네.
자, 그리고 그 바로 아래 도형 윤곽선 있죠? 도형 윤곽선 클릭하시고 윤곽선 없음 클릭. 했나요?
네.
그러면 테두리가 다 없어졌을 거예요. 그런가요?
네네.
자, 이제 비어있는데 클릭해서 선택 풀어주고요. 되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하트를 선택을 해서 위에 회전점 있죠?
네.
요 회전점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도형 돌려줍니다. 했나요?
네.
자, 그 다음 세 번째 도형도 드래그해서 도형 돌려주고요. 네 번째 도형도 드래그해서 돌려줄게요. 음. 되셨나요?
네.
그 다음 도형의 위치를 다음처럼 이쁘게 잡아주세요.
아, 네, 알겠어요.
네. 나 지금 영상 안 찍은 것 같은데. 자, 이거 네 개 한 번에 잡고 위에 메뉴 쉐입 형식 오른쪽 끝에서 두 번째 그룹화 들어가세요.
네.
그리고 그룹 눌러줍니다.
아,
그러면 여러 개의 도형이 하나로 선택이 돼요. 하나로 취급이 됩니다. 되셨나요?
네.
네.
자, 그 다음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잠깐 그룹화 어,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주세요. 你都选上了，选上了之后点一下这个아, 세이프 형식 클릭하고. 아, 아, 그 세이프.
가해 선생님이다. 가해 선생님.
어, 아는, 아는 분들이 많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보면 회전점 있죠? 얘를 살짝 이렇게. 그럼 그 하트 네잎클로버처럼 살짝 삐딱한 느낌 낼 수 있어요. 단체로 돌아가죠? 이렇게 삐딱하게 만들어줍니다. 했나요?
네.
그리고 선택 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여기 줄기 그릴 거예요. 위에 메뉴 홈에서 그리기에서 자세히 클릭하고 어, 기본 도형의 세 번째 줄에 앞에서 다섯 번째 막힌 원호로 그린 겁니다.
마킹 원호?
네, 막힌 원호.
잘랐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적당한 자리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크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노란 색깔 점이 왼쪽에도 있고 안쪽에도 있잖아요. 이거 안쪽에 있는 걸 가지고 조절할 거거든요. 안쪽에 있는 노란 색깔 모양 조절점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세요. 길이도 이렇게 좀 조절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너무 팍 하면은 팍 주니까 적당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됐나요?
네.
자, 그 다음 여기에 들어가져 있는 색깔이 요거랑 똑같아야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서식을 복사를 해줄 건데 들어가져 있는 색깔과 테두리를 복사하기 위해서 요거 클로바 도형을 클릭을 하고, 근데 그룹이 되어 있어서 서식 복사가 지금은 안 돼요. 그래서 도형을 한 번 더 클릭을 해요. 네 개 중에 아무거나. 그럼 요거 하나만 딱 선택이 돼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위에 메뉴 홈 클릭, 왼쪽 위에 홈 클릭했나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서식 복사 클릭.
눌렀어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줄기에다가 클릭합니다.
헐.
그럼 복사돼요.
음,
음.
그러니까 똑같은 색깔로 바꾸고 싶을 땐 이런 식으로.
아,
자, 그 다음에 이거 위치 잡아주고요. 회전점을 이용해서 돌려줍니다. 양고기, 돼지고기. 비 오는 날이라 먹고 싶은 것만 생각나. 어떡하지? <laughs> 진짜. 저 오늘 하루 종일 먹을 거 예- 먹을 거 얘기만 했어요. 진짜. 수업하면서도.
어, 그래.
아, 파전에 막걸리.
아, 생각나, 생각나.
그러면 완성. 아, 어려운데 잘 따라하시네.
아니,
이게 보면은 아시겠지만 응용을 좀 잘해야 돼, 얘네들은요.
네.
이거 크, 어, 요거 눌러보세요. 모양 눌러보세요. 음, 윤곽선
근데 선생님 이게 이걸 좀 너무 꼬부라져서 여기를 좀 끝을 펴려면 어떻게 해요?
음.
여기 지팡이 음.
이거 클릭하고 노란색 건 모양 조절잖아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죠.
아, 뒤로 이렇게 했다.
근데 이게 완전 되진 않을 거야. 그것도 윤곽선 빼야 돼. 사랑해.
빨간, 빨간 네일, 네일 컬러요.
응. 이게 하트로 그렸다는 거를 이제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 우리는 아는데.
음.
근데 요런 거를 가지고 이제 응용을 하시면 참새 같은 아이들도 <laughs> 그릴 수 있고. 제가
근데 이게 하트하고 하트 사이도 이게 막 그런 거로 연결돼 있잖아요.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냥 잘 손으로 조절한 겁니다.
아, 조절한 거.
음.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
음, 어딨지?
예전에 참새 그려놓은 게 있었는데 없었네. 캐릭터 같은 것도 도형 가지고 그릴 수 있고, 뭐 지금 간단하게 네잎클로버 해봤는데 다른 것도 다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그린다 보시면 돼요, 사실은.
여기서 뒤로 가기로 하려면 어디 가야 되죠? 뒤로 가기.
되돌리기?
아니, 뒤로 가기 말고 이거 그림을 뒤로 가기. 앞으로
이거 색깔을 선, 저 이거 앞에 있는 건데. 앞에 있는 거예요.
앞에 있는 거요. 아니, 그 뒤로 가기를 하려면 어, 뭘 눌러야 돼요?
근데 앞에 있는 도형이라서 얘를 선생님 윤곽선을 안 빼서 그렇게 보이는 걸 거예요. 쉐입 형식에서 도형 윤곽선에서 윤곽선 없음 처리하세요.
윤곽선.
그걸 안 해서 그래요.
형식에서 윤곽선 없음.
윤곽선.
음.
그러면 이거 저장해야 돼요?
아, 맞다. 윤곽선 없음, 윤곽선.
안 했죠?
네, 저, 저장해야
뒤로 안 보냈어.
이 사이를 좀 더 당기고 싶어요.
중요해졌네, 벌써.
어, 음.
그래야 성, 성했네.
세 개만 보고
喜欢红色，
어.
얘 세 개를 사이를
你喜欢绿 色，
아니, 네잎클로버가 원래 색깔이 绿色야.
한꺼번에 좀 가까이 하려고.
신작에 했었어요.
아, 원래 绿色여가지고.
그리고 지금 풀, 풀고 했는데.
네.
이게 행운 온다는 거야. 행운, 행운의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잖아.
그리고 다시 그렇게
아, 아니 색깔을 하고 다시 파란색 하니까 이게 또 다시 새로 나온 거야.
아니, 당신 복사를 여러 번 했어요.
어, 뭐야, 이거.
那比如说 现在我要想重叠 的地
아, 복사를 여러 번 했어요? 아,
엉망진창을 해놨대.
方加字呢，图形里加字
응. 복사를 여러 번 한 거예요.
点进去 双击就可以了。
여러 번 했는데.
不行啊，
아,
打字不可以啊，
不是，现 在是图形以外的加字
여기서 이게 뒤로 가기가 어디라죠? 아까 보이던데 안 보여가지고.
图形以外加字，
아니, 뒤로 가기를 할 없다니까?
啊。你 看 现在是图形嘛，但是 想图形以 外加字，你能 点着
아니, 할 필요는 없는데 뒤로 가기 하려면 어디로?
스와이프 형식
吗？
图形以外加字的话，找鼠标啊，鼠标在哪儿？
아, 여기.
在在哪哪？
우리 선생님은 궁금한 건 참
鼠 标在哪儿？
顶顶不上吗？
많은데 본인 하는 것만 생각해서 안 따라요.
鼠标？
我问一下老师。
모르는 것
你不是，你
아니,
같은데
上面有 吗？你
내가 하는 걸 이해를 하고 다른 거 넘어가야 돼요.
你鼠标能点着 吗？
먼저 보고 하라고 항상.
보고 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对呀、
선생님, 이거 저장하고 끝난 거예요?
됐어요,
저장하면.
집에 가고 싶어요?
끝났어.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
아, 아들이 혼자 있어가지고.
제가 집에 가서 할게요. 빨리 해, 빨리.
아, 선생님, 혹시
네, 저장하고.
네네.
네,
제가 저장할게요.
글, 글 쓰고 싶으면 다른 것에 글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다시.
글 쓰고 싶으면.
그냥 클릭하고 쓰시면 돼요.
아니요, 아니요, 밖에서.
밖에서?
밖에 글 상자 있어요.
도형 밖에서.
그
글 상자?
글상자
기본 도형.
아, 글 상자가 어디 있어요, 그게?
어.
在哪儿？
여기 그리기에 여기.
아, 그게 글 상자구나.
啊，
텍스트
자, 저장합시다, 도형.
那个在基本导向里边儿，
아, 기본 도형에
네.
在这儿点
기본 도형입니다.
파일, 아니, 홈, 파일 누르고,
一关当中的就导，然后讲是。
파일 누르고, 저장 누르고, 찾아보기 클릭하고, 왼쪽에 유에스비 드라이브 클릭하고,
啊，也得是个图形讲图。
텍스트 크기가 이렇게 세로.
오른쪽에 파워포인트 폴더 어제 만들어 놨거든요. 파포, 어, 도형 그리기 요렇게 해서 저장할게요. 했어요?
네.
응.
끝났어?
어, 오늘 수업 끝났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선생님. 저희 다음 주에 오면 책에 있는 워드아트 진행할 거니까 다음 주에 책 꼭 들고 오셔야 돼요.